<laughs> 고생했죠. 안녕하세요. 지금은 홍콩이 아닌 한국에 있는 하제부부입니다. <laughs> 이제 한국에 도착은 잘했고요. 이틀 정도는 되게 정신없이 막 뭐 집 계약 연장도 해야 하고 기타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관공서들 이렇게 서류 제출하고 해야 될 것들이 되게 많았고요. 저는 지금 이제 그렇게 미루고 미뤄왔던 피부과를 갔으나 대기 시간이 한 시간이 걸린다고 해서 일단 친구를 만나러 성수동에 갈 거예요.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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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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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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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아까 인트로를 찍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막 지나가니까 홍콩 찍을 때는 전혀 그런 걸 계획도 안 했는데 눈치 보이는 거야. 그리고 홍콩은 약간 찍으면 뒤에서 막 이래. 막 그러거든?
근데 여기는 아직까지는 어, 하- 이러고 쳐다보지.
여기는 뭐야? 맛있겠다.
어, 나름 돈 거는 많아요.
맛있어. 이제 다음 날인데요. 어제 못 갔던 피부과를 예약해서 지금 다시 가려고 하는데 바로 진료 볼 수 있을까 모르겠네. 가보겠습니다. 끝나서 집에 가고 다시 다음 조금 그냥 저는 이제 조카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한국에 왔으니 출근을 합니다. 십 분 전 출근하기 십 분 전에는 도착을 할 것 같아요. 열심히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차가 아, 얼마나 막힐지 모르겠네. 오랜만에 차를 굴렸는데도 잘 굴러가긴 하네요. 다행입니다. 아, 도착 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또 시간은 빨리 지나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십사 시간 딱 붙어 있다가 아, 떨어지니까 확실히 약간 분리불안처럼 <laughs> 아, 좀, 아, 좀 익숙치가 않아요, 이 상황이. 근데 또 금방 오니까 금방 오겠죠? 아, 도착 시간이 점점 초조해진다. 빨리 나선 건데. 퇴근합니다. <laughs> 역시 퇴근이라는 게 좋아요. <laughs> 진짜 꽉 찬 근무 시간과 함께 오늘은 이렇게 하루가 끝.
저는 오늘 역삼역에 왔고요. 오늘은 어, 이런 여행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교육이 있다고 해서 신청을 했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신랑은 이제 늦잠 자가지고 지금 홍콩 시간 열두 시 한 사십 분 됐는데 이제 일어났다고 해서 저는 <laughs> 교육을 듣고 남편은 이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새벽에 자가지고 아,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은 확실히 덥지만 습하진 않네요.
칠월, 팔월 달 저희 연결돼서 된 행사라서 오월, 유월 달 들으셨던 분들은 이제
오늘 강연 너무 좋았고 또 끝나고 친구들 만났는데 뭐 서로 밀린 얘기 하느라 또 정신이 없기도 했고 친구들이 그 시월 달에 연휴에 또 홍콩에 온다고 아예 티켓까지 끊었대요. 그래서 더 오래 못 놀았어요. 한 세 시간 놀았나? <laughs> 다들 뭔가 체력이 안 돼, 안 돼. 집에 오자마자 뭘 하느냐. 요거 서큘레이터랑 에어컨을 한동안 안 썼잖아요, 한국 집에서. 그 보니까 필터가 좀 곰팡이가 좀 꼈더라고요. 그래서 남편 오기 전에 지금 약간 이런 찌든 데들까지 좀 청소를 <laughs> 퇴근하고 나서도 쉬질 못하네. 오, 차갑다. 아, 차가워. 시원해.
원래 차가워.
조심, 조심, 조심. 엄마마마마마마마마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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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그러게 슬리퍼 생각을 못했다. 그냥 샌들만 없다고.
헤헤, 슬리퍼 챙겨올 거야. 아깝다. 와, 발 괜찮아요?
어, 샌들 잘못 신으면은 샌들 끈 떨어져.
어. <laughs> 와, 시원하다.
어, 아, 저기 저렇게 하라고 저기 세면을 만들었나 봐. 빗자루 깔라고.
아, 시원하다. 안녕하세요. 좀 전에 일어난 하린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마음이 급한데 남편이 지금 좀 전에 인천공항에 도착했다고 해서 제가 지금 마음이 좀 급해요. 샤워하고 나왔는데 머리 제대로 말리지도 못하고 드라이 전혀 못하고 선크림만 바르고 나왔습니다. 지하철이 제일 빠르니까 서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공항 구경도 못 해보고 가네. 지금 초조해. 지금 남편 나 쳐다보고. <laughs> 뒤에서 왔지롱. <laughs> 고생했죠.
힘들어.
혼자 뭐 하고 있었어?
그냥 앉아있어.
고생했어. 여기서 나 지금 계속 오는 기다렸어?
응,
근데 반대쪽에서 왔어?
응.
아니 이게 막혀 있어가지고 카드를 찍고 다시 나왔다 다시 들어야 되더라고.
그래, 막혀 있다고 했잖아. 어,
아이고, 건강하게 잘 있었어?
음,
여보, 비장의 카드가 있어.
뭐,
두구두구두구.
뭘 가져왔다는 거야?
짠!
어이,
뭐야 반응? <laughs> 반응 뭐야?
어, 어이.